뭐예요?
아, 방금 질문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분 참.
아, 손 한번 들어.
본인 컴퓨터부터 치우고 그런 말을 하는 말이야.
네, 본인 손 들어보세요.
한 번도 태어나서 야동을 보지 않은 자 나에게 돌아해 주십시오.
네, 네, 검정색, 네, 모자 키보드 끼고 계신.
자, 분홍색과 핑크 모자.
네, 네, 그렇습니다. 뭐, 방금 질문이 뭐였죠?
핑크 모자.
질문을 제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네, 다시 한번 크게 한번 말씀해주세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겁니까?
자, 뭐라고요?
남준 컴퓨터, 네, 남준 컴퓨터.
저 컴퓨터 비쌉니다. 네.
네.
<laughs> 저 비싼 거예요.
저 비싼 거 써요.
아, 이제 남준이 컴퓨터에 있는 야구 동영상을.
야구 동영상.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삼성 팬입니다.
저 SK 와이번스 좋아합니다.
저 롯데 자이언츠.
충분히 야구 좋아하는 나이죠?
그렇죠.
그렇죠. 뭐 저는 네, 삼성 경기 곧 보러 갈 예정이고요. 네.
그 생각하신 거 맞죠?
네, 분홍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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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홍색 네.
분홍색 씨?
분홍색 씨.
고개를 왜 동문 형이 혹시 커플인가요?
아, 이거 부채가 되게 독특하네요. B라고 써있어요.
B라고 써있네요.
네, 주황색 B라고 써있는.
저 사진 얼마 안 나왔어요.
네, 네, 아우.
네.
이제 그만 걸어하시죠.
네.